안녕하세요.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각자 뭐 여기에 세션에 들어오셔서 뭐 듣고 싶으신 것들이 다를 것 같은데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 내용들로 추려서 오늘 발표를 준비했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궁금한 거 이제 Q&A 세션 자리가 날지 안 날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된다면 같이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래프톤 AI Transformation Team 김도균입니다. 혹시 그 10월 23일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제 보도자료가 나가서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 크래프톤에서 AI First 선언을 했다라는 내용 들어보신 분 계실까요? 네, 손을 드시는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막 듀오링고도 뭐 AI First 하겠다 뭐 이런 거 하고 뭐 어떤 회사는 AI native 회사를 뭔가 선언하는 데도 있고 뭐 기술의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용어들도 되게 생소하고 뭔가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AI를 뭔가 이 흐름에 무조건 올라타야 되니까 어떻게 할지 고민하시다가 보통은 대표님께서 연초에 1월 달에 저희 town hall meeting이라고 KLT 미팅이 있는데 그 세션에서 올해는 어떤 우리가 뭐 일들을 주요 initiative로 생각하고 있고 전사적으로 좀 동조해 주시라라는 announce를 하는데 올해는 좀 예외적으로 1월 거를 좀 땡겨서 10월 달에 AI First 선언을 대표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뭐 내년 1월까지 갈 필요 없이 이거는 너무 중요한 어떤 시대적 흐름이고 그 두세 달의 차이가 너무 큰 격차를 벌려오기 때문에 전사적으로 AI First를 지금 당장 선언하자라는 내용이었고요. 크게 보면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AI First 혹은 AI native라는 용어가 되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데 저희 회사 크래프톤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정의를 했냐? 첫 번째는 AI를 문제 해결의 중심이자 최우선 수단으로 활용하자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기존 업무와 앞으로 만들어질 새로운 업무를 AI를 활용해서 자동화를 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AI First 선언의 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많은 회사들이 이렇게 정리하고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product와 서비스 AI, 그리고 두 번째는 뭐 operational AI라 할 수도 있고 혹은 뭐 프로세스 혹은 workflow AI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product와 서비스 AI로 보시면은 각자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core business에서 그러면 AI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죠. 크래프톤의 core business인 이제 게임 제작과 publishing에도 AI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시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지난 젠슨 황이 이제 삼성에 와서 뭐 치맥도 먹고 했잖아요. 그날이 원래는 지포스 Day라는 이제 행사였거든요. 엔비디아에서 한 지포스 Day 행사였는데 그 지포스 행사에서 저희가 PUBG Ally라고 하는 이제 기존의 NPC, non-playing playable 캐릭터가 아닌 이제 co-playable 캐릭터라는 CPC라는 개념으로 이제 AI 기반으로 사람이 이제 협업할 수 있는 어떤 게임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우리가 서비스하겠다 것을 발표했고요. 마찬가지로 인조이라는 이제 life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스마트 조이라고 하는 기존의 rule base 기반의 어떤 interaction을 넘어서서 language model 기반으로 본인이 reasoning하고 추론하고 이제 뭐 대화할 수 있게끔 만드는 어떤 사례들을 이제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Operational AI로 넘어가면은 크래프톤의 업무, 일하는 방식을 및 운영을 이제 AI 기반으로 수행하는 것인데요. 오늘 발표에서는 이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막 질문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게임 회사인데 왜 이렇게 AI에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집중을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크래프톤이 어떻게 AI를 바라보고 있고 AI로 뭐 어떤 것들을 하고 싶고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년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 왼쪽에 보시다시피 이제 되게 유명한 그림이죠. 이제 이삭을 줍는 건데, 기존의 어떤 농업이라는 어떤 환경을 생각했을 때 그 육체 노동의 측면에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이삭을 줍고 뭐 벼를 이제 수확하고 이런 것들을 했죠. 물론 뭐 도구들이 발전해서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어떤 도구들의 발전으로 뭐 생산성이 향상되고 했는데, 그러한 어떤 흐름들이 증기기관이라는 어떤 새로운 동력원의 등장으로 이 트랙터가 등장하게 됨으로써 완전히 개편되고 재정의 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을 플랫폼화하고 시스템화한 어떤 공장이라는 개념의 등장인데요. 이전에 뭐 왼쪽은 이제 장인들이 이제 한 땀 한 땀 이제 방직을 하고 있는 장면인데, 두 번째 이제 증기기관이라든지 새로운 동력원을 활용해서 이러한 방직을 자동화하고 뭐 표준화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생산성을 뭐 기존 장인이 하던 것들의 10배, 100배 이런 식으로 증폭시켰던 사례들을 지금은 더 기술이 고도화됐으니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오늘로 다시 돌아와서 생각해 보면 왼쪽에 뭐 8가지 정도의 뭐 벤치마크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사람 human baseline이라 하는 것들을 넘어서고 있는 것을 목격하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은 기존의 어떤 증기기관의 등장으로 어떤 육체 노동의 생산성을 재정의하고 뭔가 바꿨던 것처럼 사람의 어떤 지식 노동이라는 것을 AI 혹은 language model들이 완전히 새롭게 개편할 것이다. 왜냐면은 사람의 baseline에 넘어서는 수준을 이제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아까도 공장이라는 어떤 시스템과 플랫폼의 등장으로 이것이 생산성이 증폭했던 것처럼 결국 AI라는 것도 단순하게 어떤 기술의 고도화를 넘어서서 이것들을 활용하는 어떤 시스템 그리고 플랫폼화 되면서 지식 노동이 완전히 증폭되는 것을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크래프톤이 이제 진부한 표현이지만 AI라는 큰 파도에 막 올라서게 된 장면이고요. 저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AI first 선언을 했고 더 이상 늦을 수 없다. 우리가 빨리 이 파도에 올라타자라는 의사결정을 하게 된 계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크래프톤은 준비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뭐 여기 되게 복잡한 어떤 아키텍처가 있는데 뭐 이것들은 사실 아시겠지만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진짜 매일매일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매일매일 고민하면서 이 모듈을 어떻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지금 뭐 조금 따끈따끈한 버전이긴 한데 뭐 당연히 한 달 지나면 또 바뀌게 될 거고요. 솔루션이 바뀌든 기술이 발전하든. 근데 크게 보고 있는 건 저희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workflow, 두 번째는 에이전트, 세 번째는 데이터인데요. 결국에 뭐 일하는 방식과 프로세스에 저희는 AI 뭐를 활용하겠다라는 부분이니까 결국 workflow라고 하는 사람들이 일하는 것을 그러면 어떻게 전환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럼 그 전환하는 것에 대한 어떤 주인은 누구고 어떻게 전환해야 되는가가 정리가 돼야겠죠. 그런 것들을 어떤 정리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기술적으로 수행하는 어떤 모듈이 하나가 있을 거고, 에이전트라는 거는 많은 분들 아마 아실 것 같아요. 뭐 agent orchestration이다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결국 에이전트들을 그러면 어떻게 운용하고 활용하고 심지어 개개인들이 써야 될 것 같은데 뭐 임직원 뭐 개개인들이 에이전트를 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쓰게 해야 되냐라는 부분에서 그럼 에이전트 모듈이 있는 거고, 그 에이전트들이 뭐 쓰기 위한 데이터나 도구들이 필요하잖아요. 뭐 MCP 같은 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면 이것들을 그러면은 어떻게 가버넌스를 세우고 구축하고 운영해야지 에이전트 친화적인 어떤 환경으로 workflow를 전환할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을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인프라나 플랫폼 기반에서 이제 자동화 증강이 될 것이고 업무가 그다음에 표준화되어 생산성이 증폭하게 되는 것을 저희는 기대하고 이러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이제 그 스탠포드의 HAI라는 곳에서 업무를 5가지로 정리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에도 단계가 있잖아요. 그렇듯이 사람이 업무에도 무조건 너는 왜 자동화를 안 했니? 이 업무를 왜 아직도 손으로 다 보고 있니? 그럴 게 아니라 사실은 자동화할 수 있는 업무의 내용과 어떤 것들은 이제 augmentation이라고 하는 증강해서 사람이 일을 하는데 AI가 도와주는, 그래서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떤 흐름으로 가는 것들이 정리되어 있다는 거죠. 물론 점점 어떤 AI의 기술이 발전할수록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질 거라 기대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그러면 어떤 업무는 자동화할 수 있을까? 어떤 업무는 증강시켜서 좀 더 사람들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고민을 하고 있고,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실제로 저희가 뭐 제미나이, 챗GPT 아니면은 클로드, 퍼플렉시티, 뭐 코파일럿 같은 것들, 뭐 커서 엄청나게 많은 수십여 개의 AI 서비스들을 저희는 회사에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 지원을 한 지 한 3년 정도 지나고 있는데 그 3년 지난 시점에서 올해에 이제 각각 어떻게 쓰고 계세요? AI를 도구로서 어떻게 쓰고 계시는지 물어봤고 각자의 업무를 증강시키고 자동화시켰던 사례들을 archiving해서 전사에 공유드렸던 사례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표준화죠. 표준화는 workflow 단위에서 정리되어야 됩니다. 즉 왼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저희 6월 달에 또 스튜디오 대상으로 설문을 해서 분석을 한 AI use cases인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보시면은 뭐 첫 번째 2D concept art의 workflow는 회색깔이 이제 as is예요. 그러니까 AI를 쓰기 전에 어땠는가, 각자 2D concept art 하시는 실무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그러면은 2D concept art를 그리셨는가. 근데 AI가 들어오면은 생각하셨던 것처럼 뭔가 단순하게 어떤 부분 부분을 그냥 자동화하고 증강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어떤 workflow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workflow가 모두 개편돼야 되고 재정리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저희는 전사에 공유드렸던 적이 있고요. 심지어 이게 AI를 도구로서 쓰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가 도입된다면은 완전히 또 달라질 거라고 계획하고 있고 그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여기 계신 분들이 뭐 회사에 다니실 때 많이 개인적으로 되게 복잡하다고 생각하셨던 그런 거죠. 뭐 내가 법인카드를 썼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정산하고, 그러면 회사에서는 실제로 나는 정산 요청하면 그만이지만 컨커 같은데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이 품의를 뭔가 관리하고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에이전트들이 뭔가 마이크로한 에이전트들이 있고 각자의 task들을 수행해주고 그 task들을 수행해준 것들을 그러면 정보를 orchestration해서 또다시 정리해주고, 최상위 단에서는 이 workflow 자체를 orchestration해서 그러면 에이전트가 이것들을 어떻게 전체적으로 수행해줄 수 있고 뭐 어떤 부분에서 human in the loop라는 사람의 어떤 의견이라든지 confirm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프로세스를 다 정리하고 있고, 이런 과정 속에서 에이전트가 이제는 업무를 진행하게 됨으로써 생산성이 10배, 100배 이상 증폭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러한 플랫폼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기술이 다가 아니잖아요. 이때까지만 들으시면 기술로 다 해결하겠는 건가, 약간 기술 만능인가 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저희 팀에서 오히려 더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것들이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어떤 변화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뭐 개인의 변화와 그다음 조직 회사의 변화로 크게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의 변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두 가지씩 나누는데 사실은 훨씬 고민하고 수행하는 일도 많고요. 조금 더 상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두 가지씩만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AI와 AX literacy, 오늘 세션에서 AIX literacy라고 부르는 게 될 텐데, AI literacy는 대부분 뭔지 느낌이 오실 것 같아요. 뭔가 AI라는 어떤 블랙박스에서 어떤 기능적으로 이것이 어떤 효과를 내주는 건지 이해가 필요하죠. 그것을 위해서 2, 3년 전부터 저희는 되게 많은 수십 가지의 이제 서비스들을 도입해서 이제 구성원들한테 지원을 했고, 지원한 결과에 따라서 실제로 뭔가 handling하면서 얻는 경험으로 AI literacy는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이제 AIX literacy는 조금 다른 내용이죠. 그러니까 AIX literacy라는 것은 결국 이 AI라는 기술이 근본적으로 우리가 일하는 방식을 바꿀 텐데, 그럼 개인이 내 일이 어떻게 변할지, 내 일의 역할이 어떻게 변할지, 그럼 개인의 기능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하고 그것에 대한 literacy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최근에는 좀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혹은 이것은 조직에도 해당되는 문제인데, 조직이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기능을 해줘야 되는 어떤 그런 그룹이냐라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AI 에이전트 도구나 플랫폼을 활용하는 실제 역량입니다. 저희가 회사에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원을 한다 해도 개개인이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이 준비되지 않으면 사실은 의미가 없잖아요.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저희는 임직원 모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플랫폼이. 그래서 이것들을 그러면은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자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고, 다양한 기술 뭐 서비스들을 지원함으로써 그러한 역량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뭐 최근에는 어떤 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round table 혹은 해커톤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이런 건 역량들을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조직과 회사의 변화에는 무엇이 필요할지 말씀드리면은 사실 뭐 결이 조금 비슷한데요. 첫 번째는 개인의 이런 변화를 지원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변화를 지원함으로써 회사에서 앞으로 일하는 상황에 필요한 역량들이 확보돼야겠죠. 사실 뭐 상위 레벨로 올라가실수록 가장 고민이 많은 게 이 업무에 대한 리더십이 어떻게 되고 누가 DRI고 어떻게 이것을 할 것인가에 대한, 우리 회사에서 그것을 할 역량이 있냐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으실 텐데요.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미리미리 좀 준비하기 위해서 역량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우리가 그러면 실질적으로 임직원 혹은 회사가 변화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되어야 하는 AI 혹은 에이전트 기반 업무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실제로 하고 그것을 지원하고 잘 쓸 수 있게 해드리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가 이렇게 해오는 과정에서 모든 게 순탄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들도 되게 많고요. 이런 것들은 시간이 되면 같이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 것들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일단 조직 문화의 관성이죠. 이제 조직이 클수록 사실은 그 조직을 변화시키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잖아요. 뭐 크래프톤은 한 전사로 하면 4,000명 정도 되거든요. 뭐 다른 데 비하면 SK 같은 데 비하면은 작다면 작은 조직이지만 저희 나름으로는 뭐 이렇게 커지고 뭐 이렇게 된 게 또 얼마 안 되기도 해서 이 거대한 조직을 어떻게 그러면은 AI라는 것 기술로 전환시켜야 될지 고민이 되게 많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에이전트 친화적인 환경에 대한 정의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workflow, 에이전트 혹은 데이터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에이전트가 업무하기 편한 어떤 환경으로 구축을 해야 되는데, 그럼 에이전트가 일하기 편한 환경이라는 게 뭐냐? 그게 뭔지 정의가 되어 있어야지 사실은 그렇게 방향성을 잡고 갈 수 있잖아요. 아직까지 이게 뭐 여러 가지 논문이라든지 연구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정답이라고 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조금 어떤 실행 비용이 들 수는 있지만 우리가 선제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바를 구현해서 실행하고 그 데이터 기반으로 크래프톤에 맞는 어떤 에이전트 친화적인 환경이 무엇인지 구축해 나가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개발자와 비개발자 활용 격차인데요. 아무래도 AI 기술이란 것이 뭐 기존 뭐 SaaS 솔루션 위에서 작동하는 걸 수도 있고, 어쨌든 어떤 시스템 인프라라는 것에 친밀한 정도가 개발자분들이 훨씬 더 친밀하시기 때문에 이 개발자와 비개발자의 격차가 어느 정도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예를 들면 뭐 Claude Code를 쓴다 해도 에이전트, 똑같은 에이전트 기능으로 뭔가 내가 개발을 해도 개발자분들이 쓰시는 어떤 이해와 비개발자분들이 쓰시는 이해가 다르니까 거기서 오는 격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관리하고 다시 키울 수 있느냐. 물론 에이전트 기반으로 먼 미래를 바라보면은 최근에 뭐 no-code, low-code로 다 되겠지만 자연어 인터페이스 기반으로 다 될 거라고 예측은 하지만 그 사이에 그 간극을 어떻게 우리가 줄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보안과 데이터인데요. 사실 AI 관련돼서 보안이 뭐 밑에 뭐 부스에서도 많은 서비스들이 있는 걸로 봤는데 보안이 안 되면 사실 enterprise level에서 뭔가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이 보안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어떤 구조로 어떤 그 인프라를 통해서 AI 관련된 보안을 가져갈 것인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제 아까 이제 엎드려서 AI first 선언을 하고 이제 좀 헤엄치면서 파도에 올라타려 했는데 마침 막 일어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후부터에는 조금 더 남은 시간에는 AI first 선언 혹은 그것이 아니더라도 AI가 어떤 세상을 바꾸는 이후에 앞으로 뭐 사회적으로 개개인은 어떤 것들을 좀 준비해야 되고 어떤 것들이 그러면은 바뀔지에 대해 고민을 좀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뭐 그러면은 뭐 육체 노동을 지나 지식 노동을 지나서 앞으로 지식 노동도 뭔가 자동화되고 증강되고 되게 뭐 증폭되어서 생산성이 뭐 급등할 것 같은데, 그러면 사람이 가진 생산성에서 지식 뭐 육체 빼고 지식 빼면은 무엇이 그러면은 집중해야 될까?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 고민이 저도 많이 되고 뭐 많은 분들이 하시는 고민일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럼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창의력과 감성이다. 물론 이게 감성이라는 것도 사실 정의가 안 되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화학적으로 뉴런에서 뭔가 시그널을 통해 발생하는 <laughs> 정말로 딥하게 가면 그렇게 정의하면은 사실 AI가 그런 어떤 화학적 시그널을 만들어내지 못할까라고까지 질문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정의되어 있지 않다는 측면에서 아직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여기에 좀 더 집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맥락과 판단이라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인간이 하는 일은 책임의 소재가 필요한 것들이고, 자율주행 같은 것들도 사실은 이게 책임의 권한에서 그러면 법적으로 이거를 만약에 사람을 자율주행하다 쳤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라는 부분에서 많이 고민들을 하시고 이거를 정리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마찬가지로 AI 혹은 에이전트의 활용도 회사에서도 그렇겠지만 사회적으로 그러면 이것들에 대한 책임과 권한을 어떻게 정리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할 거고 사회적으로 정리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정리되는 수준과 별개로 맥락과 판단의 측면에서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은 지속적으로 남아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관계와 리더십이죠. 사람 간 이제 어떤 네트워킹 혹은 인터랙션을 할 때 기존의 어떤 에이전트가 없던 상황에서의 어떤 조직 체계와 그리고 뭐 질서 그리고 내가 어떤 보고 같은 것들은 에이전트가 들어옴으로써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개편될 것이고 그런 것들을 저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면은 본 한 사람의 어떤 개인이 실무자가 에이전트를 뭐 수십, 수백 개까지 거느릴 수 있는 역량이 된다 하면은 그것들을 뭔가 관리하고 운영하고 그것을 통해서 성과를 내는 것은 어떤 리더십이 필요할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었을 때 그러면은 기존의 어떤 뭐 조직 체계에서 사람과 사람의 어떤 인터랙션, 커뮤니케이션은 어떻게 변해야지 조직적으로 회사 차원에서 조금 더 생산적인 회사 혹은 조직 혹은 개인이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정리해 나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그 AI first 이후에 저희가 생각하기에 크래프톤에 그래도 나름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로 일단 생산성이 증가하면은 개인의 어떤 업무 노동의 양이 줄어들 것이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죠. 생산성이 증가해서 노동의 시간이 줄어들면은 이제 뭐 쉬는 시간이 늘어나겠죠, 그만큼. 그럼 여가 시간이 늘어나면은 여가 시간에서 할 수 있는 소비가 늘어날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감사하게도 여가 <laughs> 시간에 소비를 하는 프로덕트 서비스이기 때문에 게임이라는 것이 그 늘어난 여가 시간에서 절대적인 어떤 소비의 어떤 포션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 말씀드린 게 이 여가 시간과 소비자 역할을 강화하는 것의 시작이 사실은 생산성의 증가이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게임이라든지 게임이 아니더라도 그 여가 시간에 할 수 있는 어떤 컨텐츠들, 뭐 영상 혹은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은 폭증해서 앞으로 세상에 쏟아지게 될 텐데, 결국 그러면 한정된 24시간이라는 것은 한정되어 있고 그 시간 안에서 또 한정된 여가 시간 안에 우리가 어떤 얼마만큼의 소비력을 뭔가 확보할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것들을 이제 확보하는 것이 앞으로 게임 산업에서 중요한 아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마지막 장표인데요. 이제 뭐 이쯤 되면은 이제 멋지게 이제 AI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있는 크래프톤이 되지 않나, 그리고 앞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기대와 그리고 관심 주시면서 어떻게 크래프톤이 오늘 발표 이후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 실제로 뭐 그걸 잘 지키고 있는지 뭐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